갈매기처럼 더 높이 더 높이 여기는 에어부산. 갈구원처럼 더 높이 더 높이 여기는 에어부산.
야, 너 무슨 노래를 온종일 부르는 거야? 어디 뭐 해외여행이라도 가냐?
어이 disgusting 햄스터야, 니는 뉴스도 안 보나? 지금 부산의 거점 지역 항공사인 에어부산이 사라질 위기라는 뉴스가 하루가 멀다고 나오는 이 중차대한 시점에 이 해외여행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는 이 팔자 좋은 햄스터 같으니라고.
좀 전에 말한 그 에어부산 문제 나도 요즘 많이 듣고 있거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합병하면서 아시아나 계열인 에어부산과 에어서울도 대한항공 엘씨씨인 진에어와 합쳐질 거라는 거.
이거 이거 또 아파트 올리는 거 아이가? 에어부산 떠난 사옥에 아파트 짓기만 해봐라 이씨. 아, 아파트 아파트 햄구원 햄구실. 오늘은 부산의 지역 항공사 에어부산의 앞날을 연구해 봤습니다.
갈구원님, 그런데 어쩌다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에 흡수 합병되게 된 거예요? 아시아나항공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전세계 서비스 일 위 항공사로 선정되기도 했고요. 또 대한항공에 비해 새 비행기를 운항한다고 해서 안전에 대한 이미지도 좋았는데요.
아시아나 항공의 모 그룹에 좀 문제가 좀 많았어요. 금호 아시아나 그룹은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무리하게 기업 확장을 시작했는데 이천육 년엔 그 당시에 시공 능력 일 위였던 대우건설을 무려 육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인수를 했거든요. 이천팔 년엔 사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일 위 물류업체였던 대한통운까지 인수했습니다.
헉, 잠시만요. 이천팔 년이면 그 비극적인 미국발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리먼 브라더스.
이렇게 경제 상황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면 빚으로 회사를 늘려왔던 금호 아시아나 그룹이 휘청휘청이게 되고 그렇게 돈을 못 갚게 되면서 이 아시아나 항공이 채권단에 넘어가게 된 거지요. 결국 대한항공이 인수를 추진해왔고,
아, 에어부산을 검색해보니까 이천칠 년 설립이네요.
뭐 시기상 그렇기도 한데 부산시와 부산 지역 기업의 이해가 맞아떨어진 부분도 있어요. 수도권 중심의 항공산업 구조를 완화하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항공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부산엔 거점 항공이 필요했던 거지요.
아, 그래서 설립 당시에 부산은행, 세운철강, 동원개발 지역업체들이 주요 주주로 참여했었던 거구나.
맞습니다. 에어부산 설립 당시의 주주 구성을 보면요. 부산 지역 기업의 지분율이 사십구 점 구팔 퍼센트에 달했다는 사실.
이렇게 보면 에어부산 절반은 뭐 부산이 만든 거나 다름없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드디어 이천팔 년 시월 항공기 두 대를 도입하고 부산 김포 노선을 매일 십팔 회 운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엔 부산과 제주 노선을 매일 이십 회 운항하더니 드디어 이천십 년 삼월엔 부산과 후쿠오카를 왕복하는 국제선을 운항하고 칠월엔 부산 도쿄, 십이월엔 부산 세부 노선이 취항했습니다. 행고님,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김해공항에서 출발하는 국제선이 일본, 중국밖에 없었던 거 알아요?
아, 알죠, 알죠. 초라하던 김해공항 시절 국제선을 운항하던 항공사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두 국적사뿐이었고요. 외항사로는 일본 국적의 일본항공, 전 일본 공수, 중국 국적의 중국 국제항공, 중국 동방항공 등이 있었어요.
일단 에어부산은요, 지난해까지 십 년 연속 김해공항 전체 이용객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지역 거점 항공사와 지역 공항이 상생하면서 발전한 거지요.
오, 그러면서 회사 사이즈도 엄청 커졌잖아요. 설립 초기에는 자본금 오백억 원에 비행기 두 대로 시작했는데 에어부산의 국제 여객 운송 매출이 사백팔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부산 지역 매출 증가율 일 위, 기업 순위 상승 일 위를 기록했어요. 그거 알아요? 국내 천대 기업 중에 부산 기업은 서른한 개밖에 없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에어부산이에요.
장하다 에어부산. 부산에 변변한 기업도 얼마 없는데 에어부산은 청년들이 가고 싶어하는 항공 분야 직장이잖아요. 고용 인원도 천사백 명에 달하고 전체 직원 중 불경 연고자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 등 아, 무늬만 지역에 있는 기업이 아니고 찐 부산 기업인 거예요.
어이구, 그런데 이런 회사가 또 사라지면 진짜 부산 어쩌냐고요. 우리 청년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정말.
지금 이 부산 거점 항공사의 소멸은 일자리 문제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부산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가덕 신공항을 완공해서 스물네 시간 운영 가능한 국제 허브 공항을 운영하려고 하잖아요. 이때 에어부산이 가덕 신공항을 거점으로 삼으면 부산을 중심으로 한 국제선 네트워크 확대, 지역명을 활용한 브랜드 강화, 지역 경제 활성화 등 이 다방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돼요.
제가 세계적으로 성공한 지역 거점 공항에 대해서도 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전 세계에는 지역 발전에 도움을 주는 거점 항공사가 의외로 많습니다. 하와이안 항공은 거점 공항이 있는 하와이를 중심으로 일본, 한국, 호주 등의 국제선 직항 노선을 늘려서 하와이로 국제 관광객을 많이 유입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매년 지역 경제에 수십억 달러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죠. 화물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역 농부와 기업들이 마카다미아 너트, 커피, 열대과일 등을 제때 수출할 수 있도록 돕고 있고요. 하와이안 거주민을 우선적으로 채용해서 지역 고용률 상승에도 힘을 보태고 있어요. 또 우리에게도 친숙한 세부 퍼시픽도 있는데요. 필리핀은 칠천 개 이상의 섬으로 이루어진 국가거든요. 그래서 육상교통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지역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세부 퍼시픽은 마닐라, 보홀 등 주요 관광지뿐만 아니라 소외된 지역까지 항공 노선을 확장해서 지역 주민의 이동을 돕고 또 관광객들이 작은 소도시까지 도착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요.
결국 거점 항공사는 그 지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지역과 함께 미래를 설계할 수밖에 없고 조금 손해가 나더라도 지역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할 수밖에 없다는 이 당연한 이치. 에어부산이 이렇게 소중한 우리 지역 거점 항공사인데 왜 또 서울 기업들은 몇 개 안 남은 부산 기업을 가져가려고 하냐 이 말이야. 뭐 대체 정말.
그게 다 비용 절감 그리고 효율성의 논리죠. 항공산업의 특성상 규모를 더 키울수록 경쟁에서 유리해지거든요. 중복되는 노선은 통합하고 기종을 단순화하면 운영 효율을 높일 수 있죠. 그래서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면서 자회사인 에어부산, 에어서울을 진에어와 통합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통합 엘씨씨는 단숨에 국내 일 위 엘씨씨로 올라설 전망이에요.
아니 그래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이득에 따르는 건 인정. 아 근데 합병을 했으면 부산에 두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도대체 부산시는 뭐하고 있답니까?
음, 일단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박형준 부산시장과 장인화 부산상공회의소 회장은 강석훈 산업은행장을 만나서 에어부산의 분리 매각을 공식적으로 요청했어요. 그러면서 아시아나항공이 보유한 에어부산 지분을 부산상공계가 인수할 수 있도록 지원해달라는 건의문을 전달했죠.
음 그런데 대한항공도 에어부산을 절대 놓지 않으려고 할 것 같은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 진에어 매출이 일조 이천칠백칠십이억 원, 에어부산 팔천구백사억 원, 에어서울이 삼천백구억 원으로 에어부산이 통합 엘씨씨 매출의 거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에어부산 없이 대한항공이 통합 엘씨씨를 만들려고 하겠냐고요.
하지만 부산도 가덕 신공항이 개항되고 신항만과 연결되면서 항공, 항만 물류를 연계시켜야 하는 과제가 있고요. 또 수도권 중심 네트워크가 점점 한계에 달하는 요즘 그에 대한 대안으로 제이의 남부권 수도로 도약하고자 하는 부산의 의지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적극 설명해서 정부와 산업은행을 설득해야 할 것 같아요. 햄관행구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